우리 주대표와 우리 감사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의 씨를 뿌려 행복의 열매 맺는 교회, 감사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감사의 꽃을 피우겠습니다. 감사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아멘. 이번 주 묵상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여러분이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고통의 시간을 지날 때라는 제목으로 우리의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나 고통이 없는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고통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순간부터가 출산하는 어머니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기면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건강하기 위해서 때로는 쓴 약을 먹기도 하고 아픈 주사를 맞기도 합니다. 이게 다 일종의 하나의 고통이에요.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우리가 운동하는 것은 우리 몸에, 우리 근육에 일종의 자극을 주고 고통을 주는 겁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고통을 감내해야 우리 몸이 건강해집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큰 고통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하는 독생자를 십자가 위에 내어주셨고, 예수님은 고통스러운 십자가 죽음과 수치와 멸시와 모욕과 배신을 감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통이 없으면 생명도 없고, 고통이 없으면 건강도 없고, 고통이 없으면 구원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고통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피할 수 있는 것은 피해야죠. 예를 들어서 자신의 잘못으로 겪게 되는 고통, 이런 고통은 없는 고통, 없는 것이 낫습니다.
또 우리가 크게 다쳤다가 회복하는 가운데 우리가 인생의 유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일부러 다칠 필요는 없습니다. 조심해야 되고 다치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되고 우리가 건강을 잘 유지를 해야 되는 거죠. 또 우리의 상황이나 수준과 상관없이 겪게 되는 외부적인 고통이란 것도 있는 겁니다. 우리 일제 강점기 때나 한국 전쟁 때 같은 국난을 겪는 백성들은 자신들의 상황이나 수준과 상관없이 그 고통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성수대교 붕괴나 삼풍백화점 붕괴처럼 외부의 사건 때문에 원치 않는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불의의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또 강도들을 만나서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은 불완전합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땅에 저주를 내리셨기 때문에 고통이 없는 시공간은 마지막 때 우리가 들어가게 될 천국에서나 우리가 그 영생의 삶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 우리는 고통에 대해서 피할 수 있는 고통은 최대한 피하되 피할 수 없는 고통, 우리가 어차피 이루어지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는 믿음으로 대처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또 배워야 될 숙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고통을 면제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요, 바벨론 포로기의 고통을 겪는 한 사람이 너무나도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탄식하며 그 고통을 토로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또 기도가, 이 고백이 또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몸과 마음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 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아멘. 자, 시편 기자는 다 이제 은유법으로 또 직유법으로 비유법으로 또 자신의 고통을 표현하고 있어요. 자신의 날들이 마치 사라지는 연기처럼 소멸되고 있고 자기의 뼈는 숯처럼 새까맣게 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뼈가 타는 고통, 그 고통 때문에 지금 음식 먹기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일단 몸이 아프면 신앙생활도 잘 하기가 어렵습니다. 만사가 다 귀찮고 힘들게 느껴집니다. 우리 신앙에 대한 열정도 식어지게 되고 기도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 주변에도 보면 겉으로는 잘 모르지만은 이 몸의 통증으로 인해서 또 고통하는 분들이, 그것을 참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지금 그 고통을 참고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 여러분 계실 거예요. 우리가 오륙십 세가 넘어가면 제가 보니까 허리 아픈 분들이 너무 많고요. 칠십이 넘어가면 무릎 아픈 분들이 많고, 또 젊은 세대들은 어릴 때부터 젊을 때부터 컴퓨터 들여다보고 책 들여다보고 핸드폰 들여다보고 해서 거북목 현상 때문에 이 경추가, 목뼈가 아프고 그로 인해서 또 어깨가 아픈 경우들도 많이 봅니다. 또 어르신들은 허리가 아파서 허리 때문에 또 다리 통증으로 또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제가 예전에 다니던 교회의 한 권사님은 루푸스 자가면역 질환이었는데 그 고통이 굉장히 심했다라는 것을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물만 닿아도 바람만 스쳐도 마치 면도칼로 온 몸을 칼로 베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 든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혈관을 타고서 이렇게 도는 것인데, 그것이 이제 어떤 때는 이제 치통으로 왔는데 치통이 하도 심해서 멀쩡한 치아를 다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한여름에도 두꺼운 옷과 털모자를 쓰고서 생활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 볼 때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사님은 예배 자리와 봉사하는 자리를 빼지 않고 늘 지켰습니다. 근데 수년 만에 병원에서 절대 치유할 수 없는 것을 놀랍게도 하나님이 어느 순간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그분의 표현에 의하면 아플 때 보면 몸이 아픈 것도 너무 서러운데 더 고통스러운 건 뭐냐면은 나는 너무 아픈데 가족들이 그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은 표시가 잘 안 나기 때문에 나는 너무 아픈데 그것을 힘들게 참고 있는데 가족들은 어느 순간 그것을 잊어버리고 자신한테 이것저것을 요구를 하면 그게 참 너무나도 슬프고 또 서러울 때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몸이 아프면 마음도 풀처럼 시들고 마르기 마련입니다. 시편 기자가 그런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먹지를 못하니까 살이 뼈에 붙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지금 보면 잠을 자지 못하는 그런 고통입니다. 자신의 이런 몸의 통증 그리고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자신을 광야의 올빼미, 황폐한 곳의 부엉이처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올빼미처럼 부엉이처럼 날밤을 새웁니다. 그래서 자신의 처지가 마치 지붕 위의 외로운 참새처럼 그렇게 느껴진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 이 몸의 통증, 마음의 괴로움, 이것이 결국은 짙은 외로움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긴병에 장사 없다는 말처럼 주변 사람들이 걱정해주고 배려해주는 것도요, 한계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지나면 사람들은 각자 자기 삶에 바빠요. 나를 이해해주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는 군중 속의 고독을 느끼게 되는 거죠. 지금 시편 기자가 그런 자신의 육체적 고통과 마음의 괴로움과 외로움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어서 대인관계의 고통이 있어요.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자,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고통에 더한 어려움은요, 자신을 비방하고 괴롭히는 원수 같은 사람들이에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격려해주고 도와줘도 기도해줘도 이게 힘든데 옆에서 누군가 나를 멸시하고 비난하고 괴롭히면 그 고통은 몇 배가 되는 거죠. 자, 그 원수 같은 사람들은 종일 시편 기자를 비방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자신에 대항하여서 미칠 듯이 날뛰며 이 시편 기자를 가리켜서 맹세한다라고 그랬어요. 저주하는 그런 맹세겠죠. 자, 정확한 상황은 알 수 없지만은 가까운 지인들일 수도 있고 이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이 바벨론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자, 고대인들은 질병이나 고통을 신의 저주와 처벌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를 보면서 이 고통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깝게 있는 사람들이 너의 죄를 회개하라 그러면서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믿는 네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시냐? 이러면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비판했을 겁니다. 자, 욥의 경우처럼 자신의 그 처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을 위로해 줘야 될 가까운 지인들이 또 오히려 공격하고 비난하는 그런 경우가 되면은 그 고통은 몇 배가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재를 양식처럼 먹고 눈물 섞인 물을 마신다 이렇게 토로합니다. 지독한 슬픔이에요. 끊임없는 마음의 상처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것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자, 시편 기자는 마치 욥처럼 결국에는 주의 분노와 진노로 하나님이 자신을 들어 던졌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 느낌인 겁니다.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자신을 집어 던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나흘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풀에 시드는 것처럼 말라가고 죽어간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괴로운데 이거 표현한 것을 보면 굉장히 시적이고 또 표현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제 우리에게 쉽게 와닿는 그런 표현들이에요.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또 풀에 시드는 것처럼 자신의 지금 상황이 그렇게 힘들게 쓰러져 가고 있고 기울어져 가고 있다. 말라가고 죽어가고 있다. 이렇게 고통을 토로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시편 기자의 결론은요, 결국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떠나고 등지는 것이 아니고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토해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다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연속돼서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나눠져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원망하고 등을 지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것을 쏟아내면서 더 하나님 앞에 엎드러지는 거예요. 우리가 다 엎어질 수 있지만은 어디로 엎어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엎어지면은 우리가 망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엎드려지면 사는 거예요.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는 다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은 결국은 회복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세요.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계속 상처만 쌓아가는 것입니다. 화만 쌓아가는 거예요. 그것으로 자신을 망치든지 다른 사람들을 상처 주든지 결국은 파괴적인 삶으로 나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시편 기자는 지금 하나님이 마치 자신에게 얼굴을 숨긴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신의 기도에 하나님이 귀를 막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나타나 주시기를, 자신의 기도에 귀를 열어 들어주시기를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있습니다. 고통스러울수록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시편 기자의 이러한 믿음과 태도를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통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상황을 바꿀 수 없습니다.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던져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 상황들을, 고통의 시간들을 감내해내는 것, 인내하는 것, 그리고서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는 것, 이게 우리의 과제인 겁니다. 넘어질 수도 있어요. 엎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다시 일어나고 견뎌내고, 이게 우리의 믿음의 과제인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욱 구하는 것, 이게 우리의 할 일입니다. 저도 우리가 고통당하고 있는, 어려움 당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보면은 참 너무나도 마음이 안타깝고 때로는 저의 자책감이 들 때도 있어요. 내가 못나서 그런 게 아닌가, 내가 충분히 기대해 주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하면 또 고통스러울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제가 해결해 주지 못하지만 함께 아파하고 기도해 주는 것, 이런 그것이 우리 할 일이고 또 목회자의 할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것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해 주고 눈물 흘려주고 함께 기도해 주고 그 시간을 같이 견뎌내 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또한 성도로서 우리의 지체로서 할 일입니다. 여러분, 독수리 이야기를 우리가 종종 하는데, 독수리가 더 빨리 더 높이 날기 위해서는 극복해야 될 유일한 장애물은 공기입니다. 공기가 저항이 되는 거예요. 공기의 저항 때문에 굉장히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기를 모두 없애고 진공 상태를 만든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독수리는 날 수가 없어요. 공기의 저항 때문에 오히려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공기의 저항 때문에 독수리는 오히려 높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기는요, 독수리에게 저항이 되는 동시에 이 비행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고통은 마치 우리에게 공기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에서도 이런 고통의 장애물들이 오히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지만 우리를 높이 비상하게 하고 우리를 성공하게 하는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할렐루야 이 찬양을 작곡한 핸델, 이 핸델은요 건강이 매우 나빴다고 합니다. 그는 병을 고치기 위해서 재산을 모두 탕진할 정도였고 그러고서도 모자라서 남의 돈을 빌려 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건강을 찾지 못했어요. 돈도 갚지 못했습니다. 결국 반신불수의 비참한 상태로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그는 너무나도 불행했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불후의 명곡 할렐루야, 이 오라토리오가 바로 이 감옥에서 고통스러운 시간 속에서 만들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소설가 오헨리, 우리가 이 소설가 이름을 다 들어서 알 것입니다. 그는 은행원으로 근무할 때 부정대출에 관련돼서 이 사람도 감옥에 들어가야만 됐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무료함과 고독을 견디는 방편으로 글을 썼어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저 유명한 마지막 잎새라는 그런 단편 소설입니다. 또 미국에서 네 번이나 대통령을 지낸 사람은 루즈벨트뿐입니다. 근데 루즈벨트 대통령은 소아마비 지체로 또 부자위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모든 장애를 극복하고 세계 초강대국의 영도자로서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자, 핸델도 오헨리도 루즈벨트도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감사했던 사람들이지만은 지독한 고통의 시간들을 지나야 됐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 시간들을 믿음으로 감내하며 나갔을 때에 더 위대한 음악, 더 위대한 글, 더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통은 의미 없는 것이 없습니다. 불필요했던 고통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결국에는 역전시켜 주십니다. 상처는 별이 된다라는 서양 격언이 있어요. 이거를 영어로 하면 더 와닿는데 scars into stars입니다. 상처는 scar, 별은 스타. 굉장히 비슷하죠. 하나님은 상처를 scars, 별로 stars로 만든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고통의 상처를 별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우리 어려움들을 토로하며 간절한 기도로 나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각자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그 아픔과 어려움과 고통을 하나님 앞에 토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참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다 털어내고 토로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토로하면 상처가 되지만 하나님께 토로하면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우리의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털어내는 모든 것을 다 받아주십니다. 들어주십니다. 오늘 육체적 고통, 또 마음의 상처, 또 우리의 영적인 어려움, 어떤 것이라도 대인관계의 고통이라도 하나님 앞에 다 토로하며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당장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치열하게 여러분 기도하기로, 여러분 결단하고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여 주시기를, 하나님의 귀를 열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의 상처를 별처럼 만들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를 선포하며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여러 환우들을 위해서 이삼삼 성도님, 구현인 권사님, 또 변영순 권사님 외에 여러 환우들, 여러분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청년 베트남 단기선교팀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에 육체적 고통과 마음의 상처를 받는 성도들의 치유를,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실 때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